일본의 수출 규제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천백구십육억 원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광주시가 광주형 자동차 공장 합작 법인 설립 및 공장 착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광주 서구 클럽 복층 구조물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였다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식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천백구십육억 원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광주 전남연구원에 따르면 광주는 총 생산액 사백십구억 원의 생산 감소가 유발될 것으로 추정됐으며 업종별로는 전기 및 전자기기 업종에서 삼백삼억 원의 생산 감소가 유발돼 피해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전남은 총 생산액 칠백칠십칠억 원의 생산 감소가 유발될 것으로 전망했으며 업종별로는 화학제품 업종에서 육백삼십육억 원, 기계 및 장비 업종 구십억 원, 운송장비 업종 십일억 원, 석유제품 업종 칠억 원 등으로 추산했습니다. 김봉진 광주전남연구원 책임연구위원은 광주와 전남의 주력 산업과 연계된 핵심 소재 및 부품, 장비 국산화를 위한 프로젝트를 추진해 지역 내 기업 간, 산업 간 부품 수급의 선순환 구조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광주시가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설립 및 공장 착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병훈 광주시 문화경제부시장은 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투자자들과 주주로서 권리와 의무를 규정한 주주 간 협약 체결과 주금 납입을 완료하고 팔월 중 발기인 총회를 거쳐 법인 설립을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명칭과 대표이사 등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의 임원은 팔월 중 예정된 발기인 총회에서 논의하여 공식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 부시장은 팔월 중 합작법인이 출범하면 당초 계획했던 연내 착공과 이천이십일 년 완공, 양산체제 구축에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서구클럽 복층 구조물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였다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식 결과가 나왔습니다. 광주클럽 수사본부에 따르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일 차 감식 결과 복층 구조물이 부실 시공돼 붕괴 가능성이 언제든지 있었다는 소견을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클럽은 전 업주가 지난 이천십오 년 유월쯤 당초 허가된 복층 구조물의 일부를 무단으로 뜯어내고 불법 증개축하는 공사를 진행했으며 이후 이천십육 년에도 상판을 추가해 불법 증축했고 확장 공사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도 이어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과수는 최근 이 차 감식을 진행하고 복층 구조물이 얼마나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시공됐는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주 지역의 유행성 눈병인 유행성 각결막염 환자가 증가함에 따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에 따르면 유행성 각결막염을 일으키는 아데노바이러스의 검출률은 지난 유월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휴가철인 칠월 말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 관계자는 폭염과 휴가철 물놀이 이후 유행성 눈병이 증가함에 따라 개인위생 수칙을 지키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광주 세계 마스터즈 수영대회 개최 기념 축하 콘서트가 남부대학교 우정의 동산 특설 무대에서 각국 선수단과 시민, 관계자 등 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이날 콘서트는 오는 십일일 열리는 공식 개회식에 앞서 마스터즈 대회 개막을 축하하고 백오십만 광주 시민이 각국에서 온 선수단을 환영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한편 이번 콘서트에는 이용섭 조직위원장도 함께 각국 선수단을 환영하고 광주 시민들의 대회 성공을 위한 적극적인 참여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